안녕하세요. 오늘은 low sea chest strainer 소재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high sea chest 밸브 열고 있습니다. 밸브를 다 열고 해수 압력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확인을 해줍니다. 그리고 low sea chest 밸브 잠궈줍니다. Low sea chest 밸브 잠그면서도 해수 펌프 압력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다 잠근 다음에 저희 MGPS 전선들을 disconnect 해줍니다. 요거 할 때 선들 damage 안 나게 조심해 주시고, 그리고 그 선들에 물이 안 묻도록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. 괜히 어스 나면 또 삼기사나 고생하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할 때 조금 늦더라도 조심조심 항상 안전하게 작업에 임해 주셨으면 합니다. 오늘 이렇게 sea chest strainer 하는 거 영상을 올린 이유가, sea chest 소재하는 거 쉽죠? 엄청 쉽죠? 근데 왜 이렇게 올리냐? 요즘에 저희 그 기관실 침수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. 특히 sea chest 밸브 하다가 기관실 침수 사고 많이 당한 걸로 지금 보고가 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 영상 보면서 주의점이나 이런 거 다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vent 한 다음에 이제 주변 액세서리를 조금 풀어줍니다. 그래야 이제 그 커버가 나올 수도 있고 strainer가 나오기 쉽거든요. 그 다음에 커버 볼트들 다 풀어줍니다. 저는 보통 4개는 남겨둬요. 왜냐하면 혹시나 내가 air vent를 하고 괜찮은데 혹시 모를 돌발 상황에 대해서, 혹시 만약에 air vent가 저희가 이거 막혀가지고 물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혹시 몰라서 빨리 잠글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볼트 4개는 무조건 남겨둡니다. 그래서 볼트 4개 남겨두고 살짝 살짝 들어서 진짜 sea chest에 압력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열어줍니다. 지금은 이제 이 커버를 올리기 위해서 로프를 설치하고 있습니다. 저 이 sea chest 커버는 옆으로 살짝 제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chain block은 최소 2개에서 3개가 필요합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chain block 쓰고 살짝만 올릴 거예요. 살짝만 올려서 압력 체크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압력 체크가 끝나면 볼트를 이제 다 풀어줄 거예요.
지금 이렇게 살짝살짝 해서 압력이 없는 거 확인하고 이제 볼트 풀어주고 있습니다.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정말 중요해요. 만약에 살짝살짝 하는데 해수가 미친 듯이 나온다. 만약에 볼트가 없었으면 저희가 그 해수 압력 때문에 카바를 못 닫거든요. 그래서 이거 정말 주의해야 되고, 지금 여기 보면 누구 한 명이 커버 위에 올라갔죠. 그거는 지금 징크하고 구리 anode가 무겁기 때문에 평행을 맞추기 위해서 한 명이 올라가 가지고 요렇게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요거 할 때 또 주의해야 될 게, 저기 징크, 구리는 괜찮아요. 구리는 조금 딱딱해서 괜찮은데 zinc anode가 벽에 부딪히거나 어디에 부딪히면 잘 깨지거든요. 그래서 요거 이동할 때도 조심조심해서 anode damage 안 나게 해주셔야 됩니다. 지금 보니까 구리 anode는 좀 괜찮고 zinc anode가 많이 닳았어요. 그래서 나중에 다음 한 3개월 뒤에는 이제 구리는 괜찮고 zinc anode 교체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strainer 빼기 위해서 볼트 하나를 풀어야 돼요. 예전에 진짜 어떤 일기사가 이 볼트 안 풀고 막 잡아 당겨요. 그래서 안 된다고 또 계속 잡아 당기거든요. 근데 이 볼트 하나 있으니까 볼트 풀고 꼭 잡아 당겨야 됩니다. 그리고 잡아 당길 때 뭐가 안 되면 어디가 걸렸든지 뭐가 덜 풀렸다는 뜻이거든요. 꼭 확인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이 strainer를 올려야 됩니다. 저희 지금 그렇게 많이 안 막혔어요. 3개월 쓴 거 치고는 그렇게 안 막혔고, 이게 PMS 주기에 맞춰 가지고 오늘은 작업한 겁니다. 이렇게 이제 올린 다음에 한 팀은 strainer 소재하고 다른 한 팀은 물 빼가지고 안에 이제 깨끗하게 소재할 겁니다. 보통 저희가 MGPS가 그거잖아요. 이제 해양 생물이 여기 해수 라인에 살지 못하도록 하는 장치인데, 얘를 조금 독하게 해도 그래도 좀 따개비랑 이런 것들이 계속 살아 있더라고요. 지금 저렇게 하얀 것들 많잖아요. 저런 게 다 따개비랑 그런 것들입니다. 지금 이제 우리 sea chest strainer 안쪽 소재하기 위해서 물을 빼고 있습니다. 지금 요 보면 다 흰색들 막 저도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따개비 같은 해양 생물이에요. 근데 이게 웃긴 게 이 MGPS가 약간 강하다 보니까 다 피부가 녹아서 그런 거예요. 원래는 껍질도 있고 딱딱하게 있어야 되는데 계속 여기 살면서 그 MGPS가 해양생물 죽이려고 조금 안 좋은 거를 자꾸 하니까 저렇게 좀 약해진 모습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소재 막 하면 됩니다. 소재할 거 소재하고 이제 조금 시간이 걸려요. 보통 저는 이 strainer 작업할 때 한 3시간 정도 작업하고 있습니다. 뭐 spare strainer 있으면 바로 뺐다가 바로 집어넣으면 되는데 저희는 이제 spare strainer가 없어 가지고 작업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 하고 strainer 넣을 때 조심히 넣고 그 볼트 구멍 한 번 더 확인하고 이제 볼트 채울 준비하면 됩니다. 참 쉬워요. 이거 뭐 참 쉬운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관실 침수가 안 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몇 달 전인가 이게 sea chest 하다가 기관실 침수된 게 저희 배는 없는데 이게 remote, 그러니까 저 sea chest inlet 쪽에 remote 밸브로 돼 있는데 그 유압 라인이 터지면서 얘가 갑자기 해수 밸브가 full open 된 거예요. 그래서 다량의 해수가 막 미친 듯이 나오니까 밑에 내려가서 잠글 수도 없고 해서 기관실 침수가 됐거든요. 그래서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특히 유압 라인 특히 잘 봐야 되고, 특히 작업할 때 유압 라인 damage 안 나도록 정말 정말 조심해 주십시오. 지금 이렇게 볼트 체결하고 full tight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카바 닫고, 저는 카바 닫기 전에 그리스 볼트 너트 쪽에 그리스 한번 발라주고 카바를 닫습니다. 그리고 똑같습니다. 카바 닫을 때 zinc랑 구리 anode damage 안 나게 하고, 특히 zinc anode damage 안 나게 조심조심 이동해 가지고 커버 닫으면 됩니다. 커버 다 닫고 이제 볼트 다 채우고 이제 저희 이제 suction 밸브 조금 열어 가지고 venting 확실히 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suction 밸브를 열어놔요. 근데 뭐 다른 일기사님들은 또 suction 밸브 안 열어놓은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그 선박 상황에 맞게 하고, 만약에 급할 때 알아야 돼요. 아, 내가 이게 suction 밸브랑 요 sea chest outlet 밸브까지 다 열어야 이제 여기가 line up이 되는지, 아니면 그 아울렛 밸브만 다 열어도 line up이 되는지 그거 파악해서 뭐 운용하면 됩니다.
오늘 이렇게 strainer 하는 거 영상 올렸는데 조금 내용이 길어도 그래도 한번 이렇게 잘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한번 직접 눈으로 보는 거랑 진짜 도면으로 보는 거랑 천지 차이거든요. 백문이 불여일견 이런 거 있잖아요. 100번 책 봐봤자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보는 게 진짜 이해도 빠르고 습득도 빠를 거예요. 오늘 이 strainer 작업할 때 주의사항, 첫 번째, 밸브가 다 잠겨 있어도 그 압력 체크를 한다. 만약에 물이 조금이라도 계속 새면 작업을 안 하는 게 나아요. 두 번째, 만약에 그러면 strainer 작업 언제 해요? 저 전배에서 dock 안 가고 다이버들 불러서 inlet 밸브 바꿨거든요. 그 큰 배도 inlet 밸브 다이버들 들어가서 inlet 밸브 바꿀 수 있으니까 저기 가까운 항구나 국내항 가면요, 감독한테 말해서 밸브 미리 청구하고 그 다이버 수배해가지고 inlet 밸브 바꾼 다음에 이제 작업을 해도 돼요. 근데 이게 웃긴 게 이게 inlet 밸브가 새는지 아울렛 밸브가 새는지 한 번 더 확인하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제 cover 볼트 다 close하고 이제 액세서리들 다 붙이고 vent 하면 됩니다. 뭐 참 쉽죠? 지금 이제 제가 입구 밸브 좀 열어놓고 이제 일기사가 저 vent 밸브 살짝 열어가지고 지금 에어 나온지 안 나온지 확인하고 있고, 갑자기 물이 빵 나올 거예요. 그때 이제 바로 확 잠가주면 됩니다. 오늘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기관실 침수되면 진짜 힘들어요. 이게 뭐 회사 잘리는 건 잘리는 건데 그 회사 잘리기 전까지 스트레스 엄청 받고 하니까요. 항상 작업할 때 조심조심, 그리고 절대 다치시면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